주체성이라는 표현에 agency라는 단어를 조금 이해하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as they serve, 여기 좀 약간 다르죠. As these serve, 이러한 것들은 serve as the basis of one's self-worth입니다. 자기 자신이 가치가 있다라는 것에 대한 기반으로서, 여기는 전치사고요. 이게 as가 두 번 나오면 좀 어렵죠. 뭐뭐로서 기반이 되어집니다. 자기 자신이 나는 소중한 사람이야 라고 느끼는 그 기반으로서 역할을 할 때, 그죠? 또는 하기 때문에 이런 경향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러한 these라는 것은 개인 문화주의적 환경 이런 것들이 serve 뭐로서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기반, 자기 자신의 가치관의 근간으로서의 역할을 해준다. 그러니까 자기가 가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주체성이라는 게 생깁니다. 뭐 하는 사람들은? individual culture의 context에서 온 사람들은. 뭐 너무 당연한 얘기죠, 그냥. 그죠? 개인주의. 자, 이러한 형태를 가지고 여기 이 문장은 조금 해석을 좀 같이 해보세요. 여기 좀 다 같이 everybody.
Everybody.
어휘는 얘가 지금 현재 제일 중요하고요. 여기는 조금 해석이 어려워요. 여기서부터 문장이 길지도 않아요. 길지도 않아야 되는데 왜 이렇게 길어요?
아하.
어이씨, 길지 않아야 되는데. 아, 이렇게 하면 내가 뭐가 돼. 자, 여기까지인데. <laughs> 자, 근데 전치사 명사로 시작하는 것은 어느 문장이든 어렵습니다.
오.
한번 다 같이 해볼까요?
네.
이러한 형태를 with 가지고
가지고.
미스가
어디서 끊어? With this form of agency, 이러한 주체성의 형태와 함께 하고 갑자기 동사가 나와버렸다.
에이전시
어떻게 한다?
도치한 거예요.
도치다.
세상에 이런 일이.
도치다.
도치가 동사고 the belief 주어.
어떤 도치?
세상에.
고슴 도치. 자, 그래서
우와.
아,
와.
소름 돋죠?
네.
장난 아니죠?
지금 바로
네.
자, 그래서 동사와 주어가 바뀌었다. 따라서 우리는 뭘 해야 되느냐? 이러한 믿음이 같이 수반되었습니다. 뭐와 함께? 바로 이런 형태의 주체성과 함께 이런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러면 이제 빨리 연결해야 되죠. 여기서 키워드는 뭐다?
이런.
바로 주체성에서 바로 이런 belief로 간 거예요. 이런 이런 환경에서 온 사람들은 이런 주체성을 가지고 있으며 그 주체성은 결국에 이런 믿음을 만들어버린 거죠.
네.
그 믿음이 뭐냐? 개인적 성공이란 어디에 달려있다? 즉 개인주의 성향은, 그렇죠.
능력.
개인주의 성향 사람들은 결국에는 그 사람의 ability에 달려있다. 이렇게 된 겁니다. 알겠죠?
이것 그리고 whether 이거 일지 아닐지죠. 그럼 여기가 접속사고, 그러니까 이게 새로운 문장일 수 있죠. 여기는 부사입니다. 부사. 따라서 whether by influencing the environment or whether는 이제 의문문이 된 거죠. 자, influencing the environment, 환경에 의해 영향을 받든지 간에 또는 trying to, 그러니까 환경에 자기 스스로 영향을 미친다라니까 환경을 내가 바꾼다, 환경의 영향을 내가 받는다. 둘 중에 뭐예요? 내가 환경을 바꾸겠다예요? 내 환경이 나에게 영향을 주겠다예요? influencing environment니까 자기가 환경을 바꾸겠다죠. 내가 바꿔버리겠어. 어, 나 우리 집 가난해. 그래, 내가 우리 집안을 일으켜버리지. 막 이런 느낌 있잖아요. 환경을 바꿔버리거나 또는 trying to accept one's circumstances. 환경을 바꾸거나 또는 환경을 그냥 받아들이든지 간에, 그죠? 그럴지 말지, 이거 간에 저거 간에 the use of control, 그죠? 내가 통제력을 사용한다는 것은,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애매한 단어 있죠? 대체 이 통제력이 뭔 통제력이죠? 통제력. 그거는 위에 있었기 때문에 누구로 이 단어를 이해한다?
위에.
위에 있었기 때문에 이 컨트롤을 뭘, 아니, 왜냐면 통제력이라는 게 너무 폭이 넓고 주체성에 가깝게 해석하셔야 돼요.
주체성.
내가 나의 상황을 통제하겠어. 우리 집안이 가난해? 그건 중요치 않아. 내가 내 인생은 내가 통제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걸 주체성으로 본 거예요, 여기서는. 그래서 이거를 거의 주체성으로 해석을 하셔야 이 글이 이해가 갑니다. 즉, 나의 주체성을 사용한다는 것이 결국 ultimately centered, 누구에 집중해 있다? 바로 individual, 개인이다. 쉽게 말하면 개인주의는 당연히 개인의 능력과 자기가 환경을 바꾸든 아니면 환경이 나를 바꾸든 간에 나의 주체성이 결국에는 내 개인에 달려있다. 통제는 내가 하겠다. 통제는 내가 하는 거야. 인생은 내가 만들어가는 거야. 이제 이런 느낌의 사람들이 개인주의다. 그럼 빨리 끊어야죠. 이런 사람의 성격이 있네요.
네.
와하, 대박.
그리고 바로 따단, 누구?
However.
뚜뚠 이 단어
Independent
Independent.
뭐 하는 거예요?
먼저.
독립적이에요.
Independent self may be more driven to couple. 그럼 아직도 안 끝났네요.
네?
그래서 however.
Independent.
여기 있다, however.
<laughs> 아니, 나는 이 단어까지 짚고 가려고. 맞아요. 여기서부터 잘린 거예요. 여기서부터 나뉘어진 거예요. 이렇게.
에?
이렇게 나뉘어진 건데, However.
아, 네.
나뉘어진 건데, 난 이제 이 단어 조금까지가 이 however 앞이라고. Independent. 이제 우리가 시험장에서 마음이 급하면 가끔 내가 평소에 다 알던 단어들이 눈에 이렇게 들어오는 착시 현상을 느끼실 수도 있답니다.
Inter Interdependent.
Inter는 in은 뭐고 반대고 반대. 여기는 마이너스의 개념이야. Impossible. Im.
Impossible.
얘는 상호관계예요.
상호.
서로 서로 의지하고 사는 거예요. 서로.
상호 의존적인.
그러니까 주로 그러니까 사람이 이게 안 되려 그러면 앞으로 엎어졌는데 뒤로 넘어졌는데 코가 깨질 수도 있어요. 진짜 안 되는 날은. 그럴 수 있죠. 여러분도 한 번씩은 다 정말 재수없는 날을 경험해 본 적 있을 거예요.
모의고사 풀다가
그래서 이게 스펠링 조심한 것들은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어요. 아무튼 independent self들은 따라서 driven 어디에 더 동기부여를 받습니까? 이거 하게끔 돼요. cope 지가 다뤄요. cope 뭔가 cope는 해결하다죠.
네.
해결하도록 driven 이끌려 갑니다.
네.
자기의 성격이 자기가 타고난 성격 때문에 이거를 뭐함으로써 호소함으로써 해결해요. 뭘 호소해? To a sense of agency에 호소하고 컨트롤에 호소한다. 여기서 여기까지 새로운 정보가 하나도 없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개인주의적에서 자라난 사람들은 이 뭡니까? 통제력과 자기가 다 통제하겠다는 거예요. 내 인생은 내가 통제하겠다. 통제력과 주체성이 뛰어나서 그 주체성은 이런 믿음을 만들죠. 개인의 성공은 결국에 나의 능력. 환경이 날 영향을 주던 아니면 내가 환경을 영향을 주던에 상관없이 나는 무조건 결국에는 내 개인의 모든 통제가 집중된다. 내가 통제하겠다. 따라서 이런 독립성이란 것 자체가 무엇 어떻게 이끌려간다? 해결하도록 된다. 누구를 해결하게 된다? 바로 appealing 함으로써. 결국에는 나의 독립성, 주체성을 호소함으로써 결국에는 모든 것들을 그 뭡니까? cope, 대처하도록 이끌리는 거죠.
네.
뭐 다 같은 얘기죠. 정보가 없어요, 하나도.
네.
그리고 B번으로 바로 바뀝니다. However. 그러면 우리 이제 이런 것들은 딱 문장 삽입이 딱 결정이 되죠.
네.
그렇죠.
근데 만약에 여기 나와 있던 세 문장을 나란히 한번 순서 바꿔보세요. 굉장히 힘들죠. 다 똑같은 얘기인데 어떻게 나누고 그거를.
네.
자, 그래서 하지만 people from more inter 나왔죠.
네.
이런 문화에서 온 사람들은 뭐 하는 경향이 있다? less, 덜 issue, 문제죠. 문제점 또는 뭐 그죠? 예. 선생님 저기 문제 여기 이슈 뭐 이렇게 problem 이렇게 되는 거죠.
오.
문제 이슈죠. 이런 문제들입니다. 바로 individual success, 개인과 개인의 문제 또는 이런 주체성의 문제 이런 거에 저에 관심이 없죠.
네.
<laughs> 주체성. 아니, 근데 왜 우리 부모님한테 내가 독립을 해? 아니, 집에 있으면 편한데. 아니, 빨래 해줘. 밥 챙겨줘. 용돈 줘. <laughs> 자, 그래서 이런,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이제 전혀 관심이 없죠. less focus죠. 당연히. 그죠? 그리고 훨씬 더 어디에 더 동기부여를 받는다, 이 사람들은 toward group goal이에요. 나의 개인보다는, 아, 나는 우리 그냥 우리 집안이 잘 되면 좋지 뭐. 나는, 귀여운 딸.
작년이야. 그 다음에 이런 하모니에 집중한다. 이게 B입니다. B.
할머니.
왜 이래?
응?
아유, 아유, 선녀. 아유, 할머니. 자, 그래서 할머니한테 더 관심을 갖게 된다. 그래서 우리 집안이 잘 됐으면 좋겠는 거죠.
얘들아!
네.
자, 이럴 때 학교 선생님이 뭐라고 한다고요?
그
애들아, 조금만 더 참고 일을, 뭐라고 한다고요?
얘들아, 조금만 더 힘내자. 거의 다 왔어, 다 했어.
다, 애들아, 거의 다 왔어. 응, 다 왔어.
쌤 그거 쌤 있잖아요. 쌤이 쌤한테 미리 다 끝내놓고 자고 있으면 쌤 아무 말도 못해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럼 좀, 그러니까 나보고 아무 말 하지 말라는 거죠. 다 끝냈으니까. <laughs> 자, 그래서 researcher.
그런 건 아니었는데.
<laughs>
망정, 망정.
개쎄 개쎄.
아, 주제 파악 진짜 빠르죠. 이 행간의 read the between the line을 진짜 잘하죠, 제가. 자, 그래서 리서치에서는 자, 다 애들아 거의 다 왔어.
뭔가
다 끝났어. Shown that. 자, 무엇을 증명해냈냐? 아시아 사람들이 약간 더 여기 마지막 해석만 좀 잘해봐. 얘들아, 이 마지막 해석 어렵다. 마지막 해석 잘 봐라.
네.
이 마지막 해석이 좀 어렵습니다. 야, 그러면 내가 있잖아. 오늘 진짜 진도를 나가야 될 것 중에 진짜 중요한 것만 몇 개 해놓고 차근히 나갈게요. 그러니까 이거라도 들어, 일단은. 중요한 부분. 여기서는 해석이 이게 좀 어려워요.
네.
그러므로
그러니까 East Asia 사람들이 어쩌다는 거예요?
머리가 천천히 내려가는데.
얘네들이 받는 걸 선호해요? 뭐 하는 건 아니지만
숨기는 거.
뭐라고?
아야야야.
뭐라고?
천장을 Hide and seek.
Seek이 뭐예요? Seek. Hide가 숨다, 찾다.
찾다.
그러면 이거를 막 아예 엄청나게 추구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아무튼 받는 건 좋아해요.
네.
야, 너도 선물 없어? 어?
네.
이렇게까지는 아니지만 받으면 아유 뭐 이런 걸 굳이 아유 하면서 이렇게 이거예요. 지금 이게 East Asia의 특성이다.
나잖아.
이스트 아시아니즘.
<laughs> 선호합니다.
동아시아.
More social support를 더 좋아합니다. Receive social support를 선호해요. 사회가 나한테 뭘 좀 더 해줬으면 좋겠는 거예요.
맞아요.
대한민국.
뭐라기보다는 이거 하지 않고 rather than은 아시죠? 아니 근데 사회적 이거 다 이거 얘네들 이 글 쓴 놈 이거 지금 미국 사람이에요.
오히려
뻔해요. 아니 솔직히 미국 사람은 안 미국 사람도 엄청 좋아해요.
영원이도 미국 사람이 쓰지 않았나?
네?
네? 미국 사람
이 government support를 되게 좋아한다고. subsidize라고 그러죠, 우리가.
C Y
Subsidize, subsidize, sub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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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bside 되게 좋아해요.
subsidize. 그게 뭐예요?
Subside가 뭐예요?
Subside 그러니까
보조금을 주다.
Sub side.
보조, government 보조.
정부 보조. 정부 보조금 되게 좋아요. 걔네들은 food stamp란 게 있어요.
I Z 아니에요. D가 아니라 Z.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우리 코로나 되기도 전에 그 하위 계층 몇 퍼센트에는 우리나라에서 치면 지금 뭐 무슨 재난지원금 같은 게 원래 나가요. Food stamp라는 게. 왜냐면 제가 우리 와이프 가족 친척들이 못 사는 사람들이 막 농부니까 농촌이니까 걔네들 맨날 food stamp, food stamp 해요.
전원일기 찍는 거.
그게 거의 막 한 200달러, 300달러씩 들어와요. 한 달에.
네.
한 3, 40만 원씩 들어와요. 야, 이거 걔네들도 subsidy 좋아해. 아니, 왜 이렇게 다른 문화 사람들은 나쁜 것은 다 다른 문화 사람이라고 생각해?
음.
그러니까 나는 이 사람하고 의견이 달라요. 이 사람은 그렇게 생각을 한 거고.
아, American이에요.
아니, 느낌이 그래서.
혼내주러 가야겠다.
아무튼 영어로 쓴 거 아닙니까? 아무튼 이 사람이 말하기에는 social support를 훨씬 더 받는 거를 선호합니다. 뭐라기보다는 개인적 control in certain cases. 특정 상황 속에서 개인이 통제. 여기서 통제라는 것은 극복, 주체성을 말한다고 아까 말했죠. 개인적 주체성을 발휘해서 뭔가를 해결하기보다는 정부의 뭔가를 받는 걸 더 좋아한다. 아이씨, 이런 말 하면 좀 짜증나죠. <laughs> 우리만 그러냐? 니네는 너네는 공짜 싫어? 막 이런 말 하고 싶지 않아요?
그렇죠, 그렇죠.
주체정?
이번에 제 와이프도 뭐라고요?
주체정? 주체정.
주체
성.
주체적.
아니, 정을 갖자 이거죠 뭐. 아, 주체성.
어.
주체성. 자, 따라서 마지막 결론입니다. 사람들 좀 더 interdependent 상호 의존 관계의 자아를, 여기서 constru는 construction을 말합니다. 구조. 그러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 뭐 있는 사람들은 prefer 뭘 선호한다? 어떤 방식? 바로 뭐 할 방식?
잠깐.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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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빨리 답을 구해볼까요?
네?
잠시만요, 아직이에요.
네? 못 들었어요.
아니요, 지금까지 다 한 거예요. 안 들어도 상관없어요.
할머니.
그러니까 할머니예요, 아니에요?
안 돼, 안 돼, 안 돼.
할아버지 할머니예요?
할머니예요.
할아버지.
1분이요?
할아버지 할머니예요. 그러니까 여기 봐봐요.
스포해.
interdependent니까
할머니.
네.
관계를 중요시하겠어요? 아니면 독립을 중요시하겠어요?
관계.
할머니요.
관계를 독립하게. 그러니까 이런 거죠. 관계에 포커스를 맞춘다 또는 독립을
아, 추워.
disregard 무시한다. 뭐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 이렇게 해도 되죠. 그러니까 관계에 집중한다는 것은 독립적인 거엔 관심이 없다잖아요.
Before 들어온다.
네.
그러니까 여기 여러분들 꼭 이렇게만 써야 되는 건 아니에요. 여기는 promote를 쓴다고 했으니까 얘는 promote를 하는 게 아니라 이런 것들에 reluctant 한다. 나는 독립을 꺼린다.
꺼린다.
난 독립을 무시한다. 관심 없다. indifferent 뜻이 뭐야?
관심 없는.
무관심. 나는 독립에 관심 없다.
이건 정답을 바꿀 수도 있죠.
그렇죠.
아주 간단한 논리잖아요. A하고 B면 어느 것이 요질까? A이다. 이거는 결국에 뭐다?
B가 아니다.
B 아니다. 아주, 아주 단순한 논리죠. 이건 대우관계.
쌤, reluctant가 뭐예요?
자, 아, 꺼리다, 꺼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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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모트.
Reluctant. 꺼리는 거죠.
예? 그게 어딨어요?
Marry.
여기 독립을, 여기는 무시.
아, 쏘리.
여기는 무관, 심.
무관.
약간, 뭡니까? Alienate 같은 느낌? 소외시하는 거? 소외. 그 다음에 여기는 reluctant는 꺼리는.
쌤, 물 좀 마시고 와도 될까요?
자, 여기까지 하고.